터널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눈앞이 하얘지면서 조명 색깔이 바뀐 거 본 적 있으시죠? 예전엔 분명 칙칙한 주황색이었는데 왜 요즘은 눈부신 하얀색으로 싹 갈아치우고 있는 걸까요? 이 색깔 변화 하나에 여러분의 생명줄이 달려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저의 지적인 참견은 단순히 조명이 바뀌었다는 뉴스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왜 수십 년간 그 몽환적이고도 침침한 주황색 등 아래에서 위험한 착시를 견뎌야만 했는지, 그리고 지금의 하얀 조명이 어떻게 우리 뇌의 반응 속도를 단 0.1초라도 앞당겨서 사고율을 획기적으로 낮췄는지에 대해 아주 집요하게 참견해 보려고 해요. 터널이라는 폐쇄적인 공간에서 인간의 눈이 겪는 극한의 변화와 그 변화를 극복하기 위해 도로 공학자들이 설계한 치밀한 수싸움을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다 보고 나면 여러분은 터널 조명을 볼 때마다 지금 내 눈이 어떤 상태인지, 그리고 이 하얀 불빛이 내 안전을 어떻게 지켜주고 있는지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인 참견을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리가 아주 오랫동안 익숙해져 있던 그 특유의 주황색 조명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조명의 정식 명칭은 저압 나트륨 등이라고 해요. 사실 1960년대부터 90년대까지 지어진 거의 모든 터널은 이 나트륨 등을 사용했거든요. 그런데 왜 하필 그 당시 공학자들은 눈도 침침한 주황색을 선택했을까요? 단순히 그 시절에 하얀색 전구가 없어서였을까요? 아니요. 사실 그 시대에는 주황색이 터널이라는 특수 환경에서 가장 효율적이고 강력한 생존의 색이었기 때문이에요. 나트륨 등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빛의 파장이 굉장히 길다는 점이었어요. 여러분, 안개가 자욱한 날이나 터널 안에 자동차 매연과 먼지가 가득 찼을 때를 상상해 보세요. 빛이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공기 중에 미세한 입자들이 방패처럼 막아서게 되거든요. 이때 파장이 짧은 파란색이나 하얀색 계열의 빛은 이 입자들에 부딪혀서 사방으로 흩어져 버려요. 이걸 과학적으로 산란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빛이 산란되면 운전자의 시야는 마치 우유를 뿌려놓은 것처럼 뿌옇게 변하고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게 되죠. 하지만 파장이 긴 주황색 빛은 달라요. 이 녀석들은 덩치가 커서 그런지 먼지나 안개 같은 방해물들을 아주 유연하게 타고 넘어서 멀리까지 전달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가시거리가 짧고 공기질이 나빴던 옛날 터널 안에서 주황색은 그 무엇보다 든든한 등대 역할을 했던 거죠. 심지어 나트륨 등은 전력 소모 대비 밝기가 엄청나게 좋았어요. 같은 전기를 써도 일반 백열등이나 형광등보다 훨씬 밝은 빛을 내면서 수명도 아주 길었거든요.
터널은 24시간 내내 불을 켜두어야 하는 곳이니까 국가 예산을 아껴야 하는 정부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매력적인 선택지가 없었던 셈이에요. 하지만 이 효율적인 주황색 등 뒤에는 아주 치명적인 약점이 숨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텐데 주황색 조명 아래에서는 모든 사물의 색깔이 왜곡돼요. 빨간색 자동차도 파란색 자동차도 나트륨 등 아래에서는 전부 검거나 짙은 갈색처럼 보이게 되거든요. 이건 나트륨 등이 특정 파장의 빛만 내뿜는 단색광이기 때문이에요. 색을 구별할 수 없다는 건 단순히 미적 감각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뇌는 색상 정보를 통해 사물의 입체감이나 정확한 거리를 판단하는데 이 정보가 차단되니까 운전자가 주변 차량과의 거리를 가늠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실제로 주황색 조명 아래에서는 실제보다 속도감이 둔해지거나 앞차와의 거리가 실제보다 멀게 느껴지는 착시가 빈번하게 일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게다가 주황색 빛은 사람의 뇌를 묘하게 나른하게 만드는 효과도 있거든요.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주긴 하지만 긴장하고 운전해야 하는 터널 안에서는 오히려 졸음을 유발하는 독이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도 우리는 수십 년간 이 불편한 주황색을 참아왔습니다. 마땅한 대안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기술이 발전하고 LED라는 혁명적인 광권이 등장하면서 이 모든 판도가 뒤집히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 하얀색 LED 조명은 주황색의 그 강력한 투과력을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이제야 이 하얀 빛으로 전면 교체를 진행하고 있는 걸까요? 자, 이제 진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터널에 들어갈 때 딱 1초에서 2초 정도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아무것도 안 보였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운전자들 사이에서는 이걸 블랙홀 현상이라고 불러요. 반대로 터널을 빠져나올 때 눈이 부셔서 앞이 하얘지는 건 화이트홀 현상이라고 하고요. 이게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우리 눈의 망막에 있는 세포들이 빛에 적응하느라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 눈에는 밝은 곳에서 작동하는 세포와 어두운 곳에서 작동하는 세포가 따로 있어요. 그런데 밝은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갑자기 어두운 터널로 진입하면 우리 눈은 급격하게 어둠에 적응하는 암순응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문제는 이 암순응이 완료되기까지 최소 몇 초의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시속 100km로 달리는 차 안에서 2초 동안 눈이 멀어버린다면 그건 눈을 감고 50m 이상을 질주하는 것과 다름없는 아주 위험한 상황인 거죠.
여기서 과거의 주황색 나트륨 등이 가졌던 아주 독특한 특징이 하나 더 나옵니다. 사실 주황색 빛은 우리 눈의 암순응을 돕는데 꽤 유리한 색상이었어요. 어두운 곳에서 우리 눈은 파란색 계열의 짧은 파장보다는 붉은색이나 주황색 계열의 긴 파장에 덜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덕분에 눈의 피로도를 줄이면서 천천히 어둠에 익숙해지도록 유도할 수 있었죠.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기술이 발전하면서 우리는 이제 눈을 억지로 어둠에 적응시키는 게 아니라 터널 안을 대낮처럼 환하게 만들어서 적응 과정 자체가 필요 없게 만드는 전략을 택하게 된 거예요. 그 주인공이 바로 우리가 요즘 자주 보는 하얀색 LED 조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기실 거예요. 하얀색 빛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개나 먼지에 취약해서 산란이 잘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왜 갑자기 대세가 된 걸까요? 그건 바로 LED가 가진 압도적인 연색성 덕분이에요. 연색성이란 조명이 물체의 본래 색을 얼마나 잘 살려주느냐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태양광을 100이라고 했을 때 기존 주황색 나트륨 등은 20에서 30 수준에 불과했어요. 거의 흑백 영화를 보는 수준이었죠. 하지만 지금의 하얀색 LED는 이 수치가 80을 훌쩍 넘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운전자가 터널 안에서 장애물을 인식하는 속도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주황색 불빛 아래에서는 앞차의 브레이크 등이 켜져도 그게 원래 빨간색인지 아니면 조명 때문에 빨간색으로 보이는 건지 뇌가 판단하는데 아주 짧은 찰나의 시간이 더 걸려요. 하지만 하얀색 조명 아래에서는 모든 색깔이 선명하게 대비되니까 뇌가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가 비약적으로 빨라지는 거죠. 실제 한국도로공사의 조사 자료를 보면 터널 조명을 LED로 바꾼 것만으로도 운전자의 가시거리가 기존보다 2배 이상 늘어났고 사고 발생률은 약 20% 가까이 줄어들었다는 놀라운 통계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부분으로 넘어가면 참견할 거리가 더 많아져요. 정부가 수천억 원의 예산을 들여서 멀쩡해 보이는 조명을 바꾸는 데는 다 계산기가 두드려져 있거든요. 기존 나트륨 등은 수명이 길어봐야 1만 시간 정도였어요. 터널은 24시간 불을 켜니까 1년 조금 넘으면 전구를 갈아줘야 한다는 소리죠. 하지만 LED는 기본이 5만 시간이에요. 한 번 설치하면 6년 이상은 끄떡없다는 거죠. 전력 효율은 또 어떻고요? LED는 나트륨 등보다 전기를 약 40%나 덜 먹습니다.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수천 개의 터널 조명을 다 합치면 1년에 아끼는 전기료만 해도 수백억 원 단위에 달해요. 환경도 지키고 나라 곳간도 채우는 일석이조의 선택인 셈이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터널 입구 쪽 조명이 터널 중간보다 훨씬 더 밝다는 사실 눈치채셨나요? 이것도 그냥 설치한 게 아니에요.
외부의 밝은 햇빛과 터널 안의 어둠 사이에서 생기는 시각적 충격을 줄이기 위해 입구 쪽은 조명을 촘촘하게 배치해서 단계별로 밝기를 조절하는 스마트 제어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날씨가 맑은 날에는 입구 조명을 더 환하게 켜고 흐린 날에는 조금 낮추는 식으로 우리 눈이 눈치채지 못하게 아주 정교한 참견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듣고 나니 이제 하얀 조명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게 확실히 체감되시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왜 어떤 터널은 아직도 입구 쪽에 주황색 등을 섞어서 쓰는지, 그리고 이 하얀 조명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아주 흥미로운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과연 이 눈부신 하얀 빛이 우리에게 이롭기만 한 걸까요? 자, 이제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우리 뇌와 심리의 영역으로 한 걸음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왜 하얀색 조명이 단순히 잘 보이는 것을 넘어 우리 운전자의 정신 상태까지 지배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색온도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보통 전구 살 때 보면 전구색, 주백색, 주광색 이렇게 나뉘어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주황색 나트륨 등은 보통 2000 켈빈 정도의 아주 낮은 색온도를 가지고 있고, 지금 바뀌고 있는 하얀색 LED는 5000에서 6000 켈빈 정도의 높은 색온도를 가집니다. 이 수치 차이가 우리 몸에 어떤 마법을 부리는 걸까요? 우리 인간의 뇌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태양의 주기에 맞춰 진화해 왔어요. 낮에는 파란색 파장이 섞인 하얀 빛을 받으며 각성 상태를 유지하고, 해가 지고 붉은 빛이 돌면 이제 잠잘 준비를 하라는 신호인 멜라토닌을 분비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터널 안에서 2000 켈빈의 주황색 등을 계속 마주한다는 건 우리 뇌에 지금은 노을이 지는 저녁이야, 이제 곧 잘 시간이니까 긴장을 풀어도 되라는 잘못된 신호를 보내는 것과 비슷해요. 안 그래도 단조로운 터널 안에서 이런 붉은 계열의 빛은 운전자의 뇌를 급격히 이완시키고 결과적으로 고속도로의 가장 큰 적인 졸음 운전을 유발하는 촉매제가 되었던 겁니다. 반면 하얀색 LED 조명은 낮 시간의 태양광과 아주 유사한 파장을 내뿜어요. 이 빛이 우리 눈의 망막을 통과해 뇌에 전달되면 뇌는 아, 아직 대낮이구나, 계속 집중해야겠다라고 판단하며 각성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유지합니다. 조명 색깔 하나 바꿨을 뿐인데 운전자의 주의 집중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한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장거리 화물차 운전기사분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보면 LED 조명으로 바뀐 터널을 지날 때 훨씬 덜 졸리고 표지판이나 앞차의 움직임이 눈에 팍팍 꽂힌다는 반응이 압도적이에요. 이게 바로 지적인 참견이 강조하는 공학적 설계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니, 아까 분명히 안개가 끼거나 먼지가 많을 때는 주황색 파장이 길어서 더 유리하다고 했잖아요? 그럼 안개가 아주 심한 지역에 있는 터널은 하얀색 LED로 바꾸면 오히려 더 위험해지는 것 아닌가요? 라고 말이죠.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의 통찰력은 대단하십니다. 맞아요. 바로 그 점 때문에 전국의 모든 터널이 100% 하얀색으로만 채워지지 않는 전략적인 이유가 존재합니다. 도로공학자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안개가 잦은 해안가 주변이나 산악지대의 터널, 그리고 습도가 항상 높은 특정 구간에서는 여전히 주황색 광권을 전략적으로 혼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걸 하이브리드 조명 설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평상시에는 하얀색 LED로 시인성을 극대화하다가 센서가 안개나 미세먼지 수치를 감지하면 주황색 파장을 강화하거나 아예 보조 조명으로 주황색 등을 켜는 식이죠. 혹은 하얀색 LED 중에서도 파장이 조금 더 긴 따뜻한 하얀색을 선택해서 시인성과 투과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는 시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명의 위치도 아주 세밀하게 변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예전 나트륨 등 시절에는 천장 정중앙에 전구를 배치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 LED 터널을 가만히 보시면 벽면 위쪽에서 중앙을 비스듬히 비추는 방식으로 설계된 곳이 많아졌어요. 이건 운전자의 눈에 직접적으로 광권이 노출되는 눈부심 현상을 방지하면서도 차선과 벽면의 경계를 더 명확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설계예요. 우리가 터널 안에서 느끼는 그 쾌적함이 사실은 수천 번의 광학 시뮬레이션 끝에 나온 결과물이라는 거죠. 전 세계적인 추세를 봐도 이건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에요. 미국이나 유럽의 도로 조명 설계 기준인 국제조명위원회 가이드라인을 보면 이미 10여 년 전부터 터널 내 조명의 색차의 대비와 연색성에 대한 기준을 강화해 왔거든요. 우리나라도 이에 발맞춰서 노후 터널 교체 사업을 진행할 때 최우선 순위로 LED 교체를 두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단순히 불빛만 바꾸는 게 끝이 아닙니다. 미래의 터널 조명은 여러분의 차와 실시간으로 대화를 나누게 될 거거든요. 이제 터널 조명은 사고가 나면 스스로 빛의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서 뒤따라오는 차들의 경고를 보내거나 차의 속도에 맞춰 조명의 밝기를 유동적으로 조절하는 지능형 시스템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지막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하얀색 조명에도 치명적인 부작용은 없을까요? 그리고 우리 집 앞 터널은 왜 아직도 주황색인지 그 속사정을 조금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완벽해 보이는 하얀색 LED 조명도 세상 모든 이치가 그렇듯 100% 장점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저의 아주 날카로운 참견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여러분, 스마트폰이나 모니터 볼 때 블루라이트 걱정 많이 하시죠? 하얀색 LED 조명은 태양광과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그 안에는 파란색 계열의 파장이 꽤 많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게 낮에는 정신을 맑게 해주지만 밤늦게 운전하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눈의 피로를 가중시키거나 생체 리듬을 방해할 수 있다는 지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설치되는 최첨단 터널들은 단순히 하얗게만 비추는 게 아니라 시간에 따라 혹은 외부의 밝기에 따라 색온도를 미세하게 조절하는 기술까지 도입하고 있어요. 밤에는 약간 더 따뜻한 느낌의 하얀색으로 바꿔서 운전자의 눈을 보호하고 대낮에는 아주 차갑고 선명한 하얀색으로 시야를 확보해주는 식이죠. 조명 하나가 거의 인공지능급으로 우리 눈의 컨디션을 관리해주고 있는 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이런 의문이 드실 거예요. 아니, 그렇게 좋으면 진작에 다 바꾸지. 왜 우리 집 근처 터널은 아직도 침침한 주황색인 건데? 라고 말이죠. 이건 결국 돈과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터널 조명 하나를 교체하는 게 단순히 전구 몇 개 가는 수준이 아니거든요. 터널 전체의 전기 배선을 다시 설계하고 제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는 수억 원에서 많게는 수십억 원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한국도로공사나 지자체에서는 통행량이 많고 사고 위험이 높은 구간부터 순차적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아마 조만간 여러분이 자주 다니시는 그 길도 환하게 바뀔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오늘 참견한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터널 조명이 주황색에서 하얀색으로 바뀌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안전입니다. 하얀색 LED는 연색성이 뛰어나서 물체의 색깔과 거리를 정확하게 파악하게 해주고 이는 곧 사고율 감소로 이어지죠. 두 번째는 경제성과 환경이에요. 전력 소모는 40% 줄이고 수명은 5배 이상 늘렸으니 국가적으로 엄청난 이득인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인간의 생물학적 특성 때문이에요. 하얀 빛은 우리 뇌를 각성시켜서 터널 안에서의 졸음 운전을 방지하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결국 터널 속의 그 하얀 불빛은 단순히 길을 밝히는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시각 구조와 심리학, 그리고 최첨단 공학이 어우러진 하나의 생존 시스템인 거예요. 앞으로 터널에 진입할 때 하얀 조명을 보신다면, 아, 지금 이 조명이 내 뇌를 깨우고 내 시야를 지켜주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며 조금 더 안심하고 운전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조명이라도 터널 안팎의 밝기 차이는 우리 눈에 부담을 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터널에 들어가기 전에는 선글라스를 잠시 벗어주시고 터널 안에서는 평소보다 앞차와의 거리를 조금 더 넉넉히 두는 습관 잊지 마세요. 오늘 저의 지적인 참견이 여러분의 다음번 터널 주행을 조금 더 흥미롭고 안전하게 만들어 드렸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는 일상의 풍경 속에는 사실 이토록 치열한 고민과 설계가 숨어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안전 운전을 기원하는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아주 깊숙이 채워줄 수 있는 더 날카로운 참견으로 돌아오겠습니다.